안녕하세요. 가상자산 쉽게 알려주는 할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월스트리트 파이낸스 프로젝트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25,992 APY이며 자동복합 자동 staking 프로토콜입니다. 이러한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생겨나는 이유는 아시겠지만 이러한 프로토콜이 현재 트렌드이며 투자자들이 자극적인 걸 원하기 때문입니다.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절대 아닙니다. 투자를 하시겠다면 소액만 진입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월스트리트 파이낸스의 특징을 세 가지로 정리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제 영상을 많이 접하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앞부분의 설명만으로도 대충은 이러한 프로젝트이구나라고 예상하실 겁니다. 1. 자동 staking 자동복합 기능. 월스트리트 파이낸스의 토큰인 WSF 토큰을 보유하여 개인 지갑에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자동 staking 플러스 자동복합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자동으로 자산을 증식시킵니다. 기존 티타노, 리베로, 사포와 같은 디파이 3.0의 프로토콜입니다. 2. 3초마다 자동 복합되며 매일 28,800번의 복합이 이루어져 1년 동안 복리로 굴린다면 825,992 APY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0를 투자하여 WSF 토큰을 지갑에 가지고만 있는다면 12개월 만에 826만 927달러, 즉 하나로 100억 5천만원 이상의 자산이 되게 됩니다. 물론 그때까지 토큰 가격이 유지되고 프로젝트가 유지해야겠지요. 3. 디파이 3.0 multi-chain farming과 BNB launchpad를 통해 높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프로젝트의 APY를 보자마자 또 자극적인 이자 보상으로 투자자들을 현혹시킬 프로젝트가 나왔구나 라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과연 이렇게 말이 안 되는 APY를 어떻게 지금 해줄 수 있는지 백서와 내용을 찾아보니 이들이 주장하기로는 타 경쟁 프로젝트와 마찬가지로 buy hold on을 통해 독자적인 WFAP를 사용하여 사용자에게 지속 가능한 고정 복리 모델을 보상하는 분산형 금융자산을 제공한다고 하며 bonfire 즉 토큰을 자동으로 소각시키는 시스템을 통하여 WSF 토큰 시장 매출의 2%를 자동 소각, Ref, WSF 토큰 보유자에게 지급되는 rebase율 0.0000858%를 일정하게 매 3초 하여 WSF 프로토콜의 가격 안정성과 장기적 지속 가능성을 달성하는 보험 펀드 역할을 하는 RIF를 포함한다. 3초마다 자동 복합을 해주어 연 82만 프로의 보상을 주는 월스트리트 파이낸스 프로젝트의 WSF 토큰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방법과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핑크세일에서 presale이 마감하였기에 출시가 되면 팬케이크 스왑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WSF presale은 whitelist가 필요 없었고 선착순이었으며 개인당 soft cap과 hard cap이 정해지지 않아 누구나 원하는 물량만큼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WSF의 초기 유통 물량은 1000만 개이며 그중 핑크세일 물량 600만 개, 유동성 물량 360만 개, 그리고 생태계 구축 40만 개가 사용될 예정이며 현재 총 6,903개의 BNB만큼의 물량이 presale로 판매되어 초기 물량 600만 개의 WSF가 완판되었습니다. 이러한 프로토콜의 프로젝트는 나올 때마다 presale에서 완판되는 걸 보면 확실히 현재 유행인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월스트리트 파이낸스는 NFT를 활용하여 프로젝트를 다양하게 구성하고 토큰과 NFT의 활용도를 높여 지속가능한 프로젝트로 만들어 나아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WSF 총 5000개의 NFT 아바타가 있으며 각기 다른 활용도를 만들고 디자인을 갖춰 WSF NFT 마켓에서 거래 가능하도록 만들어낼 것이며 NFT 소유자는 NFT 아바타를 시민으로 사용하여 추후 나올 PE 가상 미니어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디파이 3.0의 프로토콜에 NFT를 더하고 활용도를 높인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획기적인 것은 아니고 기존에 있는 시스템이기에 NFT도 준비 중이다라는 정도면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금 tokenomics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팬케이크 스왑에서 매수 시 13%의 세금, 매도 시 17%의 세금, 총 30%의 세금이 들어갑니다. 제가 리베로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사실 매수 시 13% 그리고 매도 시 17%보다 높게 설정해야 거래가 활성화가 되기에 실질적인 세금은 더 많이 부여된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디파이 3.0이라는 프로토콜을 가진 프로젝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며 서로 자기의 것이 좋다고 강조합니다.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투자자들 간의 눈치 싸움이 되겠지요. 그러나 이러한 프로젝트는 초기 presale에 들어간다면 높은 확률로 수익을 볼 수 있기에 관심이 있으신 투자자분들께서는 신중히 생각하시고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할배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투자는 신중 또 신중.